이 베테랑이라는 단어가 뭔가요? 이 경험이 뛰어나고 이제 다른 사람들보다 앞장서 있는 사람, 믿음의 베테랑이 되자라는 그 인사는 그냥 이 연수만 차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연륜이 생겨야 하는 것이겠죠. 시간이 간다고 해서 베테랑이 되지 않습니다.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그 사람을 베테랑으로 만드는 것이죠. 누군가에게는 똑같은 한 시간이 주어지지만 요즘 이제 중고등부 애들이 시험 기간이라 누군가는 그 한 시간을 독서실에 가서 핸드폰을 하느냐, 이 독서실에 가서 공부를 하느냐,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이 성적 한 문제를 더 푸느냐 마느냐의 그 갈림길에 있는 것처럼 믿음의 베테랑이 되는 길은요, 결코 호락호락 쉽지 않고 또 인생을 살아오면서 연수가 아닌 연륜이 차야 하고, 그리고 이제 모든 것을 경험하고 이 모든 것을 산전수전을 겪고 나서야 이제 하나님 나라의 믿음의 베테랑이 되는 것이죠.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요, 이 연소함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베테랑 한 사람이 나라를 어떻게 구원하는가에 대한 본문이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과 골리앗 하면 사실 이 유치부부터 시작해서 이 어른들까지 꼭 한 번씩은 들어본 본문이실 것입니다. 유치부 설교하기에는요, 이 본문이요, 너무나 좋아요. 왜냐하면 뭔가 이 기적 같은 일이잖아요. 한 어린 작은 아이, 한 작은 어린아이가 이 나라를 구하는 사건, 큰 용사를 상대로 그 용사를 무찌르는 사건. 또 우리 장년부에도 설교하기 얼마나 좋은 본문이에요. 우리에게 뭔가 믿음의 확신을 주고 우리가 세상을 담대히 이길 수 있을 거란 이 본문. 그러나 이 본문은요, 결코 쉽게 나온 본문이 아닙니다. 특별히 이 다윗의 인생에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시고 그를 용사로 세워가시는 과정에 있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36절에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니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게 되었는데 40일 동안 골리앗이라는 큰 용사가 나와서 시비를 거는 거예요. 야, 1대1로 싸워서 이기는 사람 팀, 그 아래로 지는 팀이 이제 종으로 들어가자. 자신 있으면 나와라. 이 블레셋을 대표해서 나올 정도면 얼마나 자신이 넘치겠어요. 성경에 기록된 걸 보면 체구도 크고 무기도 크고 다 큰 사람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진영에는요, 40일 동안 이 사람이 나와서 이 아침에도 나오고 밤에도 나오고, 야, 싸울 거야 안 싸울 거야, 나오라니까. 근데 이스라엘 진영에선 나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심지어 왕이 사울조차도 이 얘기를 듣긴 하지만 나갈 자신도 없고, 자신이 없으니까 뭘 걸어요? 야, 싸워서 이기면 내가 내 사위 삼아줄게. 아, 더 나가서 세금도 면제해줄게.
본인이 나가진 않고 이 조건을 계속 거는 거죠. 세상적인 조건을 거는 겁니다. 그럼에도 나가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이 이새의 아들이 다윗이잖아요. 막내 아들인데 이 첫째, 둘째, 셋째가 이 전쟁에 참여한 것을 이제 참여하여서 이 이새가 이 자기 아들 안부가 걱정되니까 막내에게 이 조금 뇌물 같은 거 치즈 10덩이를 싸가지고 가서 니들 형, 너의 형 이 안부를 좀 확인하고 와라. 그래서 보냈는데 그때 마침 골리앗이 나와서 시비를 걸고 있던 걸 다윗이 본 거예요. 근데 아무도 그것에 응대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다윗이 분개하니까 이 소식이 사울의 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야, 그 분개했다는 애 데리고 와봐. 근데 막상 와보니까 누구예요? 좀 체격이 크고 자신감이 있을 법한 용사인 줄 알았는데 곱디고 온 한 소년이 딱 와서 제가 다윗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너는 안 되겠다. 너는 이제 싸울 수가 없을 것 같다. 저 사람은 용사고 너는 곱디고 온 소년이지 않느냐. 그때 다윗이 얘기한 본문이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읽은 본문이에요. 어떤 내용입니까? 제가 저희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 사자와 맹수가 우리의 양을 물어갔을 때에 제가 그들을 추격해서 입에서 건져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맹수들이 나를 치려고 할 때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그리고 저 용사, 저 골리앗도 그 짐승과 같이 하나가 될 것입니다. 누가 얘기하는 거예요? 베테랑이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 소년이 와서 얘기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사울은요, 수많은 전쟁을 겪은 왕입니다. 용사를 모은 왕이에요. 근데 그 용사들조차도 골리앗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철없는 한 소년이 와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양을 칠 때도 이렇게 내가 건져냈습니다. 맹수들에게서도 내가 건져냈습니다. 근데 그 뒷절이 중요합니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윗에게는 한 가지 경험이 있었습니다. 어린 소년이 어떻게 맹수를 대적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 안에 있는 담대함과 용맹함과 용기를 지금 다윗은 누구로부터 근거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나를 건지셨은즉 저 블레셋의 용사로부터도 저를 하나님이 건지실 것입니다. 다윗에게는 분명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어떤 경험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건지셨던 경험, 하나님이 나를 승리하게 하셨던 그 경험.
그 경험을 가지고 아무도 나서지 않는 이 전쟁터에서 내가 나서겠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전쟁터는 어떤 전쟁터입니까? 여호와의 이름이 40일 동안 모욕을 당하고 있던 전쟁터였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사울에게는 경험이 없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경험이 없었을까요? 아닙니다. 사무엘상 11장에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감동해서 자신의 족속이 공격을 당했을 때에 소를 12조각 내어서 각 지파에 뿌리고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자들은 이 소처럼 될 것이다. 그 전쟁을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해서 이겼던 경험이 있습니다. 15장에서도 아말렉과 싸운 경험이 있었습니다. 또한 요나단에게도 이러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요나단이 어떤 고백을 합니까? 14장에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대상은 동일하게 블레셋이었습니다. 경험이 없던 사람은 없었습니다. 어쩌면 다윗보다 더 사울이 전쟁에 대해서 베테랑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 하나님과 함께한 경험을 가지고 미래를 향한 확신을 가진 사람은 다윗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이 본문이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오면서 하나님을 만난 그 경험, 아이들로 따지면 수련회가 그 경험의 포인트가 될 것이고 주일 예배가 그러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어쩌면 여러분들 가운데서는 심방의 말씀이 여러분과 하나님이 만나는 경험의 자리였던 성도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 삶이 얼마나 치열합니까? 우리 삶이 얼마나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들 때가 많습니까? 세상에 휩쓸려오는 자연재해와 내가 아무리 조심한다고 해도 터지는 사건 사고 앞에 우리가 어떤 능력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미래를 대하는 방법, 세상이 나를 덮쳐올 때에 무엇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한 가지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이 이 전쟁에서 이길 것이라는 그 확신. 소년의 철없는 얘기가 아니라 소년의 근거 있는 확신이었습니다. 무슨 확신입니까? 여호와께서 나를 건져내셨던 그 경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던 그 경험, 그 경험으로 말미암아 미래의 일, 저 골리앗을 내가 짐승과 하나같이 만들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근거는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여호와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윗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경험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예배의 말씀이 믿어지고 그 말씀이 체득되어서 내 삶을 이끌어가는 그 경험, 내가 걸어가는 경험이 아니라 그 앞은 보이지 않는 것 같고 어두컴컴한 것 같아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던 그 경험을 가지고 한 걸음을 내딛는 그 확신, 그것은 단 한 분 하나님께로만 나온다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사울이 자신의 갑옷을 입혀줍니다. 근데 걸어보니까 맞질 않는 거예요. 체구가 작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울은 머리 하나가 더 큰 용사였거든요. 맞지 않으니까 자신의 손에 익은 물맷돌을 가지고 어쩌면 자신이 과거에 그 짐승을 하나님과 함께 물리쳤던 그 경험을 가지고 이 전쟁터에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의 베테랑이라고 여겨졌던, 전쟁의 베테랑이라고 여겨졌던, 용사라고 하여서 모였던 이 이스라엘 군대 중에서는 아무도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의지하는 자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전쟁에 나가서 그 고백이 무엇입니까? 45절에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다윗의 유일한 무기였습니다. 다윗이 과거에서 유일하게 내 영혼을 건졌던 이름이 여호와였습니다. 그렇게 그는 앞으로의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유일한 대처 방법, 여호와의 이름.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군대들, 하나님의 군대라고 모였지만요, 그들은 자신의 자격 요건을 본 거예요. 내가 저 용사와 싸워서 이길 수 있을 것인가? 그들이 놓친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이겨냈던 그 모든 전쟁은 하나님이 주관하셨던 전쟁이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전쟁이었던 것. 그 경험을 누구 앞에서 잊어버린 것입니까? 용맹한 골리앗 앞에서 싹 잊어버린 것입니다. 우리 삶에 무서운 문제가 닥쳤을 때에, 내 삶의 근간을 흔드는 문제가 닥쳤을 때에 우리도 종종 그것을 까먹곤 합니다. 무엇을 까먹습니까? 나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의 이름.
눈앞에 닥친 현실이 너무나 크고 두려워서 그것을 보느라고 놓쳐버린 그 이름, 여호와의 이름을 이스라엘의 용사들은 다 까먹었지만 들판에서 여호와와 함께했던, 짐승의 수염을 잡고 쳐 죽였던 그 다윗에게는 분명한 한 가지 무기, 여호와의 이름이 그 소년 안에는, 아니 그 소년의 손에는 너무나도 선명하게 쥐어졌던 것입니다. 그 이름으로 골리앗 앞에 나아갈 때에 골리앗조차도 네가 나를 개처럼 대하느냐? 왜 막대기 하나 가지고 나왔니? 라고 얘기할 때에 다윗은 멋지게 받아치는 거예요. 너는 지금 네 체격과 네 손에 들린 칼과 단창을 의지하느냐? 나는 그것을 의지하지 않는다. 네가 모욕했던, 네가 비난했던 그 여호와의 이름이 오늘 너를 쓰러뜨릴 거라고. 그 이름으로 나아갈 때에 골리앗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죄송합니다. 이 얘기는 휘황찬란한, 성경에 나타난 휘황찬란한 우리 마음을 들뜨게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다윗의 현실적인 얘기였고 이스라엘의 역사 중 하나입니다. 이 얘기가 어떤 얘기입니까? 오늘 우리 현실에도 일어나는 얘기라는 것입니다. 우리 눈앞에 너무나 어두컴컴한 상황이 닥쳐 있는 것 같아도 우리가 놓쳐버렸던 여호와의 이름을 다시 우리의 유일한 무기로 삼으면 하나님은 승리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최근에 제가 딱 의도치 않게 센 건 아니지만 오후 예배 설교를 한 지 거의 딱 1년 됐더라고요. 쉽게 말하면 다시 점심이 제공된 게 1년이 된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이 최근에 오후 예배 설교를 한번 좀 딱 정리해서 듣게 됐는데 딱 한 가지 제 마음에 걸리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이 얘기를 계속 반복하더라고요. 인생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30살짜리가 뭘 한다고. <laughs> 인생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제 딴엔 그래도 어려워요. <laughs> 인생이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참 한 가지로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인생을 이겨낼 생각이 아니라 왜 이렇게 어렵다 어렵다 제가 얘기하고 있습니까? 같이 인생을 이겨냅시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어납시다. 외쳐도 부족한 강단인데 다 무너진 것처럼 다 실족한 표정으로 인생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걸 회개하면서 주님, 저는 이겨내야 합니다. 버텨내는 수준이 아니라 다시 여호와의 이름으로, 다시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상을 감당해내고 세상을 이겨내고 나서 강단에 다시 설 때에 이겨냅시다, 다시 싸웁시다, 다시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합시다 외칠 때에 주님, 그 말이 보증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얘기입니까?
죽상으로 있더라도 다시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면, 다시 여호와의 이름이 선포될 때면, 다시 그 만군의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인 것을 다시 믿는다면 그 앞에 골리앗이 섰을지언정 수많은 이스라엘 용사들이 40일 동안 주눅들어서 이길 수 없다고, 앞으로 나설 수 없다고 얘기할 때 저에게는 하나님과 함께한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기게 하셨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이길 것입니다. 그게 오늘 다윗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그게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고백인 줄 믿습니다. 40일 동안 하나님 앞에 사울부터 시작해서 모든 용사들이 하나님 앞에 입을 다물고 있었을 때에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 하나님이 기다린 그 한 소년 다윗이 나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나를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그 누구도, 모두가 전쟁의 베테랑이었지만 유일한 한 사람, 믿음의 베테랑 다윗, 그 한 사람이 전쟁을 역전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베테랑 되길 소원합니다. 들판에서 아버지의 양을 치는 것 같아도 그 치는 와중에 맹수를 쫓아가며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가고 내 가정을 무너뜨리려 하는 골리앗 같은 어두운 현실이 우리 눈앞에 닥쳐올지언정 너무나 어렵습니다, 지쳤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게 아니라 주님, 과거의 나를 이겨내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이름이 다시 필요합니다. 과거에 나를 일으키셨던 그 하나님의 이름이 다시 필요합니다. 나를 이기게 하시는 유일한 무기인 여호와의 이름이 다시 내 손에 들리길 소망합니다. 그 이름을 가지고 다시 세상 앞에 나아갈 때에 인생이 어렵다, 바뀌지 않는 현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넉넉히 이길 것이라는 그 믿음의 확신이 다윗을 골리앗 앞으로 인도했더라면 오늘 우리도 하나님은 골리앗 앞으로 나아갈 한 명의 고백을 기다리고 계신 줄 믿습니다. 사울 왕 앞에서도 제게는 여호와의 이름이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십시오. 골리앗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네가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느냐? 나는 네가 모욕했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그 여호와의 이름이 다윗을 믿음의 베테랑으로 만들어주셨고 그 여호와의 이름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이름인 줄 하나님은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영혼을 다시 이기는 현장으로 이끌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여호와의 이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다시 내일을 살아갈 확신과 내일을 걸어내야 하는 그 소망 가운데서 이제는 내 능력과 내 자신으로 내 자격 요건을 따지면서 골리앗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이기게 하시고 다시 이기게 하실 그 유일한 이름, 여호와의 이름이 여러분의 인생을 견인하는 은혜가 우리 삶에 넉넉히 넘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외에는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를 우리가 사도행전을 살펴볼 때에 초대교회에 그들이 어떻게 핍박 가운데서도 세상을 이겨내며 걸어갈 수 있었을까? 그들을 이기게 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 구약에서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다윗이 싸웠고 초대교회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싸웠더라면 오늘 우리도 동일한 줄 믿습니다. 우리를 이기게 하는 유일한 능력, 아직 전쟁에서 이기지 않았지만 다윗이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이름, 여호와의 이름이 오늘 우리 교회, 한국교회, 여러분 가정의 유일한 무기와 능력이 되기를 소망합니다.